안녕하세요. 오픈 팔 일차 너티프레스입니다.
너티프레스입니다.
아, 너무 안 맞다.
내일은 저희 커피 드셔주세요.
존나 힘들다. 메가커피가 역삼 일 등이래요. 일 등을 먼저 테이크아웃 하는 게 이렇게 계속 얘기하니까 너무 좀 이미 성공한 것 같고. 치아바타 하나 하시면 치아바타 하나 나가. 어어 그라니따 완전 추천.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오늘 실패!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은 가 되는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이버냐? 인스타냐? 이 정도는 할 수 있는데 그 정도로 잘 된다고요?
이런데도 예약이 안
Good morning.
안녕하세요.
떠서?
네.
오픈 시간을 일곱 시로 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한 시간 정도 준비해야지 여덟 시부터 고객님들 맞이하실 수 있으니까.
카페 창업하신 이유도 궁금해요.
솔직하게 말하면 돈 벌고 싶어가지고 에프 사십오라는 걸 되게 오래 했는데 사업에서 잘 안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머니 플로우나 이런 게 조금 잘 안 돼서 들었, 많이 들었는데
안녕하세요. 전화 되세요. 커피 한 잔 하시고 가세요.
문화인가요?
모르겠어요. 그냥 오늘 좀 심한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카드로 결제 도와드리겠습니다.
인사하셔서 들어오신 거예요?
가는 커피숍이 있는데 소리를 지르시길래.
아, 이게 되네요?
감사드립니다.
파이팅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너무 좋습니다. 지난번에도 가다가 하이파이브를 갑자기 해주셔서 와봐야겠다고 생각하긴 했었어요. 아이 성향에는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인터뷰 한번 가능하신가요?
들어가세요. 감사해요.
파이팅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맞춰서 지난주 월요일부터
얼마나 되셨어요? 가장 예상대로 안 됐던 건
매출? <laughs> 진짜 이거 하나하나가 너무 돈이더라고요. 다 안 끼우고 제가 드렸을걸요? <laughs>
가게 소개를 안 했더라고요.
어, 가게 소개. 너티프레소는 유럽식 카페입니다. 그에 맞는 디저트와 음료들을 선보이고 있어요. 직원들은 일곱 시부터 일곱 시까지 있는 겸.
안 피곤하세요?
오, 지금도 죽겠어요. <laughs> 저 대표님이 너무 체력이 좋아가지고 좋은 거 먹나 봐. 저분의 체력이 다 맞춰서 따라가는 중.
저기서 담배를 많이 피시는데 메뉴판이 저 담배 피는 벽에도 붙어 있습니다. 저희가 그나이따 나눠드려요. 한번 갖다 드려볼까요? 안녕하세요. 저희 카페 오픈해가지고 그나이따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이탈리안식 슬러시예요. 좋은 하루 되세요.
맞은편까지 가시게 된 계기 같은 게 있으세요?
오셨으면 좋겠어서 오늘 아니어도 뭐 내일 모레 오시고 하시는 것 같아요. 처음엔 거절당하면 어색하잖아요. 마감을 좀 제가 더 잘하는 편이죠. 인사를 한 게 연거다. 다음에 오세요. 이렇게 마감. 커피숍 오픈했습니다. 놀러오세요.
결국은 어제 말했던 대로 네 명이서 돌아가는 게 피크 시간대 맞을 것 같아서.
직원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정말 많은 편이죠. 싹 다 돌아봤는데 피크 때도 한 두 명, 정말 많으면 세 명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네 명. 인사도 하고 한 분 한 분한테 진짜 직접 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서 문 막혀있고 이렇게 커피만 나오는 게 전 별로더라고요. 저희들은 응대하는 것도 워낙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 좀 잘 되지 않을까? 근데 아직까지는 뭐 잘 되고 있는 것 같진 않고 스몰 토크 하면서 하고 싶은 생각을.
오늘 백 퍼센트 분명히 좀 더 쓰시는 것 같아.
뱀! 뭐로 드릴까요? 좋은 선택. 그라니따가 그 이탈리안식 슬러시예요. 그라니따 한번 드셔보세요. 세 잔 준비해드릴까요?
네.
오케이!
여기가 오픈하기 전부터 엄청 큰 소리로 인사를 해주셔가지고 꼭 한번 와봐야겠다 생각했거든요. 에너지가 되게 좋으셔서 에너자이저, 에너자이저.
전화로 보내세요.
브라더, 슬러시라고 하면 싸 보이는 소르베라고 하고 있어.
소르베를 이해를 못하잖아.
그게 또 맛이지.
소르베가 뭐예요? 이러면 슬러시입니다. 이렇게.
어, 좀 더 있어 보이게 하려고 소르베라는 용어를 쓰고 있어. 근데 슬러시보다 살짝 더 텍스트가 있는 건데. 아니, 피드백은 아니야.
자, 동호쌤한테 매일매일 혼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소르베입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창업하는 사람들한테 좀 도움이 됐어요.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은 부가가치세를 절세를 하기 위해서 간이과세자가 되는지 판단하시는 것도 좋고, 창업세 감면을 적용받는 거를 좀 검토해 보시는 게 좋은데, 청년이 아니면은 감면 적용이 안 되니까 고려해서 뭐 의사결정을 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표님께서 피크타임 때만 잠깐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셀프로 준비하신 거 아니죠?
맞아요.
인간화원이네. 갑자기 왜 이렇게 파이팅이 넘치냐? 너무 멋있다 근데.
파이팅!
안녕하세요. 저희 카페 오픈했습니다. 놀러오세요. 식사하러 가세요. 내일은 저희 커피 드셔주세요. 식사하셨습니까? 그럼 시원한 커피 한 잔 어떠십니까? 감사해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현아, 두 분 안내 도와줘. 저희 카페 오픈했습니다. 놀러오세요. 저희 그라니따 정말 맛있어요. 한잔 드시고 오세요, 진짜. 베스트라인.
지나가다가 가게가 너무 예뻐가지고 방문했어요.
너무 맛있어요.
시나몬 라떼 맛있어요.
라떼도 맛있어요.
자주 오겠습니다.
씩씩하게 응대해야죠. 기본 아니겠습니까? 저희는 여기 다 가봤다니까요. 이렇게 친절하게 에너지 있게 할 수 있을 거란 자신감이 있었어요. 덜 단 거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얘랑 제 빨대 드릴게요.
그라니따 두 잔 나왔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픈한 지 일주일 돼가지고 리뷰 한번 써주시면.
두 번째.
아, 죄송합니다. 저, 저희가 감사합니다. 치아바타 하나 하신 분 나왔습니다. 치아바타 하나 하신 분.
치아바타 하나 나가.
어, 어. 미안해요. 이제 나와요. 좀 더 빨리 나와야 되겠다. 이게 새로 나왔는데 한번 드셔보시면 장미 맛인데 그럼 레몬 드십시오. 하나 드셔보세요. 맛 없으면 다음에 저한테 오시면 아메리카노 한 잔 드릴게요. 진짜로. 그라니따 완전 추천드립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Let's go.
진짜 맛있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오케이. 다음에 그럼 꼭 그라니따 드십시오. 오늘 실패! 너무 좁죠? 너무 좁죠? 죄송해요. 죄송해요. 저희가 좀 더 넓게 만들었어야 되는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뉴 추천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저희 지금 락
락. 아, 네네네. 하십시오. 하십시오. 가위가위보 하신다고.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보.
오늘 점심 피크가 엄청났던 것 같은데.
너무 감사하게도 많이 와주셔가지고 이번 주까지 이렇게 인력도 갈 거라 딱 맞게 된 것 같아요. 이 친구가 너무 잘생겨가지고 매출을 더 많이 끌어올리지 않았나. 그리고 대표님 땀 한번 봐주십시오. 이게 처음 사장님들 요 정도 하셔야 됩니다.
저, 저분 좀 찍어주세요.
존나 힘들다. 아, 태어나서 피곤해 본 적이 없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어, 아닙니다. 이게 뭐 아직 시작인데요.
빠르게 나간 편인가요?
오늘은 그래도 operation이 진짜 잘 됐던 것 같아요.
어,
막히는 거 없이. 첫 번째로 신경 쓰는 게 웬만하면 키오스크 말고 포스기로 많이 응대하자는 룰 중 하나인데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좋았어요. 아, 메가커피가 역삼 일 등이래요.
목표 같은 게 있으세요?
역삼에서 일단 일 등을 먼저 테이크아웃 하는 게 목표입니다. 한 열 명 정도한테 물어봤던 것 같아요. 찬성하거나 응원해주는 사람은 거의 없었어요. 불경기다, 그 자리가 좋지 않다, 어떻게 이거를 반박할지 혼자 쓰고 하나하나 지어가면서, 아니 저 이렇게 계속 얘기하니까 너무 좀 이미 성공한 것 같고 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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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보면 성공한 줄 알겠어.
아, 그러니까 이 구도가
성공하신 분들이 차에서 유튜브 많이 찍잖아.
<laughs> 맞아, 맞아.
그것 때문인 것 같아. 저희 하여튼 멀었, 멀었고 성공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삼 개월 뒤에 다시 지켜봐 주세요.
아,
제가 말로 자연스럽게 풀어서 말씀드려요. 너티프레소의 컨셉이나 개념이 테이크아웃 커피숍이랑은 조금 많이 달라요. 특별하다 이런 게 아니라 진짜 달라요. 거의 호객행위도 할 정도로 에너지 있게 많이 하거든요. 소통하고 있다라는 게 일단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고, 다 저희들이 직접 다 수제로 만들고 당일 생산 당일 폐기를 하고 있고, 저랑 지쌤이 먹습니다.
배로 폐기.
인스타 계정도 이제 따로 운영하시면 하시고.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첫 번째로 질문은 네이버냐 인스타냐, 아니면 둘 다 해야 되는 건지.
여기는 냉정하게 place 기반으로 하기에는 맛집 키워드는 더 이게 심해요. 제가 만약에 대표님이라면은 수제 케이크점처럼 티라미수면 딱 공격적으로 하시되 생일 케이크를 만드는 거죠.
수제 케이크죠. 그런 식으로 케이크 종류 중에 파티 티라미수 케이크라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그럼 수제 케이크 맛집으로 잡고 인스타로 하고, 전 place에 힘을 줘야 되는 줄 알고
홀이 완전 크고 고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식당이면 또 상관이 없는데 그러한 카테고리는 아니셔.
감성 카페.
직접 운영을 하실 건지 이건 대행도 있어요.
일단 자, 첫 번째로 예산이 좀 빡빡합니다. 초기 투자 비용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비용이 더 나와가지고 머리가 아픈 상황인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진짜.
인스타그램이나 요즘 엄청 너무 중요하잖아요. 대표들이 모든 것들을 하기엔 너무 좀 힘들잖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전문가한테 돈을 좀 주고 맡기고 다른 업무에 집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오늘 하루 소감 그냥 간단.
어제와 같았다. 저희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최선 다해서. 근데 오늘 매출이 조금 더 많이 나와서 좋아요.
집쌤이 오늘 단상 위에 올라가가지고 동상 하이파이브를 처음 봤거든요. 매출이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 저희 둘의 공동 목표는 단순하게 돈을 더 많이 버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직원들이 많은 기회를 가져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가 그 최대 가치에 있거든요. 기회 창출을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고 싶은 분들한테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제가 준비를 진짜 타이트하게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준비가 타이트하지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또 준비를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했으면 좋겠어요. 타이트하게 하더라도 어차피 변하더라고. 준비가 안 되더라도 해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부딪히면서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봐요. 너무 고민을 많이 하면 실행이 안 되는 것 같은.
토스 포스기 설치하세요. 잘했죠, 잘했죠.
아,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용기 내세요, 용기. 용기 내세요.
Take the break.
예.
화이팅이 넘치셔서 직장인분들께 인기가 많으실 것 같아요.
That's right!
앞으로 <laughs> 앞으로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세요.
피스타치오 그라니따 먹었는데 너무 맛있고 사장님 너무 성격도 좋으시고 이 삭막한 역삼동에 <laughs> 에너지를 가지고 와주신 것 같아가지고 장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많이 파시고 번창하세요. <laughs>